오늘은 기도하는 사람의 행동에 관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여리고성을 정복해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된 본문입니다. 그래서 6장 1절부터 16절까지 또 그 후반부까지의 말씀을 보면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지기 시작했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라 라는 미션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방법을 이루기 위해서, 그 미션을 이루기 위해서 여호수아는 순종하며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6장에 이제 여리고성을 만나게 될 때, 그 여리고성 앞에 있을 때 우리가 읽었던 1절부터 6절, 7절까지의 내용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환상 중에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 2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내가 이제 너를 통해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방법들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었는데요. 말씀을 보면 3절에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말 그대로 매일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모여 그 성을 한 바퀴씩 엿새 동안 돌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무언가 마지막에 특별한 일을 하는가 들어봤더니 일곱째 날에는 일곱 번 돌고 양각 나팔과 언약궤 앞에서 그 양각 나팔을 불면 모든 사람들이 외치면 여리고성이 무너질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저도 이스라엘을 가보진 못했지만 이 여리고성이라는 것을 인터넷에 쳐보면 여리고성이 어떤 지형을 갖고 있는지 어떠한 성이었는지를 고고학자들이 그려놓은 그림들이 있습니다. 그 그림을 보면 마치 요새처럼 되어 있는 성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군사력이 좋아도 그 요새를 함락시키려면 그 성을 올라갈 만한 사다리가 있든지 아니면 큰 도구가 있어서 그 벽을 균열을 시켜서 무너뜨려야 하는 여러 가지의 복잡한 곳에 있는 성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무슨 말씀을 하냐면 그냥 그저 돌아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행동의 자세라고 설교 제목을 정했는데요. 우리가 기도할 때 각자 가지고 있는 마음과 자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세와 마음들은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어떠한 자세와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 나의 기도가 하나님을 향해 기도가 드려질 수 있고, 반대로 하나님을 향해 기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혹은 기도가 아예 중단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는 분명히 목적과 의도가 있습니다. 너 왜 기도해? 너 왜 기도해야 돼? 라고 말할 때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분명한 그 기도에 대한 고백과 의미와 의도가 있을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드는 생각들은, 아, 진짜 이 기도가 응답이 될까? 진짜 이 기도가 하나님이 내 마음과 뜻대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까? 함께해 주실까? 바뀌어질까? 라고 의심이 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생각을 봤을 때 좋게 생각해 보기도 하고, 아니야, 하나님이 더 크게 하실 것이야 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대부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기도할 때 바라는 소원과 원하는 것, 또 구하는 것, 필요한 것들을 기도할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여리고성 앞에 있는 이 여호수아와 백성들을 생각해 보면, 이들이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매일매일 아침마다 그들이 돌아라 라고 말한 그 말을 듣고 그들은 돌았을 때 무슨 마음으로 돌았을까요? 아, 오늘도 하나님이 조금 이기게 하셨다. 조금 무언가 응답하셨다. 라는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니면, 아, 우리가 진짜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지? 이 성을 돌면서 내가 뭐라도 훈련을 하든지 뭔가 구멍을 뚫는다든지 여러 가지의 전략을 세우기도 모자랄 판에 내가 그냥 그저 돈다고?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경을 보면 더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10절과 11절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뭐하니라? 자니라 라고 말하죠. 여러분, 이들은 하루에 24시간이라는 시간 속에 일어나고 먹고 마시고 생활하다가 한 바퀴 돌고 와서 그냥 그저 잠을 잤습니다.
여러분, 내가 전쟁 앞에, 내가 어떤 생명의 위협 앞에 이렇게 잠을 잘 수 있다는 것은 굉장한 능력이기도 하며 믿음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가져야 할 우리의 자세는 행동하는 자세입니다. 행동하는 것인 것이죠. 이 말은 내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그 말씀을 내가 붙잡고 하나님 앞에 행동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행동한다는 것은 말 그대로 기도하기 시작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동하지 않았다면 여리고성은 그대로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의 생각과 상식에 맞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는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행동하는 자리로 나아갔어요. 전략을 세우지 않았고요. 어떤 방법을 만들지도 않았어요. 어떠한 책략을 세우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아무 소리 없이 여리고성을 6번 돌아라. 한 번씩 매일 하루씩 6일 동안 돌아라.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이렇게 해라라는 그 말씀을 붙잡고 그냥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기도해라라는 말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기도에 대한 내용을 모르는 것도 아닙니다. 기도하면 은혜가 있고요. 기도하면 은혜가 지속되고요. 기도하면 응답이 되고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병든 자도 심지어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기도에 대한 은혜가 많고 기도해라, 기도하면 복을 받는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함께한다 라는 말이 있어도 기도하는 사람들이 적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기도할 때 우리의 자세가 행동하지 않으면 절대로 기도를 지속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이 딱 주어질 때 그 말씀을 행동하는 사람은 다르게 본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의욕이 없고 무언가 더딘 것 같고 뭔가 삶에 진취적이지 않는 사람은 계속 그 자리에 머무는 인생을 살게 돼요. 그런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기도라는 것은 계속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어집니다. 내가 멈춰 있다는 사실은 내가 기도를 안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과 관계가 중단되어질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기도를 드리지 않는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는 것을 내가 막고 있는, 하나님이 말씀했거든요. 이렇게 하면 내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질 거야.
그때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행동하는 겁니다. 아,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고 기도를 어떻게 하면 응답이 되어지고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아니고 수단이 아니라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응답을 받기 위해 하나님의 함께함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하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기도를 시작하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내가 기도를 지속하는 것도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뭔가 말씀을 믿고 기도를 시작해도 내가 기도할 때 이게 진짜 되겠어? 라는 것이 내 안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단은 얼마나 교묘하냐면 내가 기도를 시작하잖아요. 기도할 때 시작을 할 때는 정말 기도에 대한 마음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겠죠. 근데 사단은 거기에다가 계속 양념을 쳐요. 무슨 양념이냐면 안 될걸? 너 의지가 약하잖아. 너 믿음 없잖아. 널 신뢰하는 거 부족하잖아. 라는 말을 계속 심어준다는 거예요. 마치 내가 피해의식에 쩔어서 그 기도를 하지 못하게끔 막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그 수많은 어떤 계략과 의도, 마귀의 의도 속에 우리는 기도를 빼앗긴다라는 것입니다. 기도 안 해도 되던데? 혹은 기도하면 내가 많이 해봤는데, 금식기도 해봤는데 안 되던데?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어졌을 때 행동한다라는 이 말은 기도를 시작할 때 기도를 시작하는 마음에 어떤 마음을 가지는 것이냐면 내가 기도해도 안 될 수 있어요. 기도하면 더 잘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은 내게 기도하라 했다는 거예요. 기도하라 했을 때 그것이 좋은 길로 갈지 나쁜 길로 갈지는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기도하다 보면 내가 선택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난 이걸 구했는데 왜 이걸 주시죠? 하나님, 난 이걸 원했는데 이 길로 가게 하시죠? 내가 이 길로 가길 원했는데 왜 이 길은 막으시죠? 라고 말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행동한 사람은 말씀 그대로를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걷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행동했다면 그 다음 스텝이 무엇이냐면 끝까지 믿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를 딱 시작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고 아멘 하면서 기도를 내 삶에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이 도중에 중단할 수도 있고 뭐 일주일을 기도할 수도 있고 3일을 기도할 수 있고 하루를 기도할 수 있고 뭐 40일을 기도할 수 있고 사람마다 달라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어떤 문제 해결을 위해 기도하고 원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친밀함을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끝까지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아, 목사님 그걸 어떻게 끝까지 해요? 내 삶이 얼마나 바쁘고 분주한데, 내가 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은데, 계획이 얼마나 많은데, 준비해야 될 게 많은데, 고민이 많은데요. 그걸 어떻게 끝까지 기도하겠어요? 어느 정도 기도하다가 중단하고 어느 정도 기도하다가 조금은 쉬고 하면 안 돼요? 네, 안 됩니다. 여러분, 내가 고민이 많고 뭔가 내 마음에 무기력하고 스트레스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어떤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도 의미가 있겠지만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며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오늘도 실수하지 않게 해주세요. 내가 오늘도 하나님을 외면하지 않게 해주세요. 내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 몇 년 동안 기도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14년 정도 그 기도 제목만 기도했던 것이 있어요. 물론 쉬기도 했어요. 그러나 내가 본격적으로 무언가 기도하겠다라고 말하면 그 기도가 마치 제 삶의 1순위였어요. 교회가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으로 갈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기도를 드리고 나서 그 기도가 응답되었다라는 것을 언제 알았냐면 14년 때가 아니라 17년, 18년 때 그것을 알았어요. 그게 응답이 되었구나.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갈대 같아요. 내가 믿는다라고 말해도 믿음이 없어 보일 때가 있고, 내가 믿음이 없다라고 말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믿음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끝까지 굳건히 그 말씀을 믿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내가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야 라는 말이 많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안에 말씀을 믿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 속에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기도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너 6일 동안 그 성을 한 번씩 돌고 마지막 7일째 되는 날 7번 돌고 언약궤와 나팔을 가지고 크게 불고 소리 지르면 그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릴 것이야. 여러분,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며 걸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여러분, 그리고 행동했어요. 그리고 아마 밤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순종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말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걸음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어떤 사람은 내 의미와 내 의도 속에 사용하는 사람이 있지만 우리는 그것을 믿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믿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께 기도의 자리로, 행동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끝까지 믿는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끝까지 주님을 믿는 자는 이 여호수아 같은 사람일 것입니다. 7일째 되는 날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릴 때 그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라는 말이 소리쳐 나왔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기도했는데요, 말씀을 붙잡았는데요, 말씀을 믿었는데요, 무언가 스펙타클하게 바뀌지 않는데요, 무언가 좋아지지 않는데요, 변화되지 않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때에 그 응답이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원하는 응답이 아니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은 가장 좋고 아름다운 길로 우리를 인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의 여러분의 나이 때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다 보면 여러분은 지금 동급생의 어떤 비슷한 나이 또래의 수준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저 멀리 가 있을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내가 살아가는 인생이 80이고 90이다 라고 말하면 그 시간 속에 내가 정말 하나님께 기도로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정말 그 말씀을 온 세계에 전할 수 있는 목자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목자가 되어 가난하고 소외받고 억압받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날마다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그런데 세상에 나가면 어떻게 되죠? 비교됩니다. 좋은 사람, 어떤 능력이 많은 사람, 누구보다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들 앞에 서면 초라해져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여호수아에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여리고성을 하나님 침묵하며 돌으라고 말했던 것처럼 내 삶 속에 하나님 침묵하고 돌아가야 되는 것이 있다면, 내가 그냥 묵묵히 하나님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 시간이 있다면, 내가 그 기도 시간, 그 말씀을 믿는 시간 끝까지 믿는 믿음을 내게 주세요. 그래서 흔들리지 않도록, 그 말씀이 변질되지 않도록 내 마음을 날마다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20절 말씀에 한번 봅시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내 생각과 내 방식과 내 틀은 무너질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처럼 여리고성이 앞에 막고 있을 때 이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그 말씀을 붙잡았어요. 도르라 하시는구나. 외치라 하시는구나. 하나님을 믿으라 하시는구나 라고 말하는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걸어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당장 기도한다고 해서 내 삶이 바뀌지 않는다고 해서 기도하지 않는다? 바보인 거예요. 여러분, 내가 오늘부터 기도하고 내가 매일매일 기도하면 내 삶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친밀함을 느낄 수 있다면 왜 기도하지 않느냐. 기도하면 내가 행동하고 끝까지 믿으면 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어지는데 내가 어떻게 그 말씀을 포기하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를 안 한다는 것은 말씀을 포기한다는 것과 별 다르지 않아요. 똑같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제대로 보는 사람은 두 눈이 감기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 마음이 이렇게 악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이, 내 믿음이 이렇게 부족합니다. 라고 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여리고성이 내 앞을 막고 있다라는 문제 앞에 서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말씀을 믿고 기도했던 경험이 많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지 못했을 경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말씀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말씀의 능력은 오히려 더 강하게, 더 크게 내 삶에 역사하길 원하지 이전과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이전에 은혜 받았던 것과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은 다르다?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중요한 기도의 자세는 행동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내게 주어졌을 때 내가 그 말씀을 붙잡고 행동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다 준비하지 않아도 난 기도로 준비하는 사람이 되는 거야. 오늘이 아니라 10년 뒤, 20년 뒤까지도 미리미리 기도로 준비하는 거야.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사용해달라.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누구보다 드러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때로는 바보 같고 조금은 더딘 것 같고 끝까지 믿고 나아가는 게 의심스러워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의심이 됩니다. 염려가 됩니다. 고민이 됩니다. 그러나 끝까지 믿는 믿음을 내게 주옵소서. 여러분, 여호수아에게 여리고성이 무너졌던 것처럼 내 생각과 방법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응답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그 응답이 있길 우리가 원한다면 우리는 기도하기 시작하면 돼요. 행동하고 끝까지 믿으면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끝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